Will you not marry me?
There's nothing I love more.
아니, 태어나서 드레스 입은 안 결혼식은 처음 봤어요.
그분들은 정말 뭐 프로포즈를 멋있게 하시더라고. 특히 뭐 저 연애할 때 좀 신경 써서 좀 멋있게 하는 게 좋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고.
말들을 그렇게 멋있게들 하는데 사실 남녀 관계라는 게 말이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덤덤하게 사이좋게 사는 사람들도 많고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말들을 요란하게 하지.
근데 이제 선배님은 그 진득한 내공이랄까 그게 묻어있기 때문에 또 저기에 정말 많은 진심이 담겨 있다고 생각해요.
여자들은 표현 안 하면 몰라요.
그래요? 그러면 더 이상 할 말 없습니다.
네, 아니. 마담 빠담. 안녕하세요. 마담 빠담의 마담 말입니다. 여러분 혹시 세계에서 가장 긴 소설 뭘까요? 놀랍게도요. 우리나라 작가가 쓴 1800년대 소설 완월회맹연이라는 책이랍니다. 무려 180권. 정말 <laughs> 대단하죠? 근데 이 180권이 아니더라도 20권, 30권 술술 읽어내는 친구들을 보면 와, 부럽다, 대단하다 그러면서 그래, 나도 죽기 전에 도전! <laughs> 하지만 5권을 못 넘기네요. 근데 제가 왜 매번 이렇게 실패를 할까 생각해 봤더니 혼자 읽어서 그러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같이 읽게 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주변 지인들에게 SOS를 쳐놨습니다. 우리 장편에 도전해봅시다. 네, 지금 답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혼자 읽는 것보다는 덜 지루하고 또 서로 소감을 나눠야 되니까 책임감도 생기고 또 한 권의 책을 다양한 시각으로 해석을 하게 되면 생각의 주머니도 커지고 그래서 독서 모임이 느는 것 같아요. 오늘 저와 함께 하실 영화는 바로 이 바람직한 모임, 책을 통해서 우정과 사랑을 나누는 네 여성의 이야기죠. 북클럽 넥스트 챕터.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설레이는 4명의 여배우들이 5년 만에 다시 뭉쳐서 그 북클럽 이후에 후속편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미국이 아니고 로맨틱한 이탈리아로 갑니다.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풍광과 유쾌한 이야기들이 잘 짜여진 영화 북클럽 넥스트 챕터, 바로 지금 그 책장을 넘겨 보실까요?
Life is like a really great novel. You never know what the next chapter will bring.
Hello!
One question, what's going on with the gloves?
I'll show you what's next. What?
Oh my God. You're engaged?
Oh, when did this happen?
It was last night.
You know what that means? Bachelorette. The book says we can't reject our destiny. And I think we should all go to Italy.
Italy?
We might never have a chance to do something like this again.
Rome, Roma. I love this city.
I love anything that's falling apart more than I am.
Life is unpredictable. And it's the surprises that make it worth living.
Scusi signora, Chef Gianni says if you would like, you should see his cucina.
I'm sorry, see his cucina?
It means kitchen.
I bet it's big. Just don't do anything I would do.
That's actually really good advice.
Buonasera, signore.
Wait a minute. A buff cop just happens to drive by. Okay, show me your concealed weapon. No. I do think he missed his calling.
와, 빌 홀더만 감독에게 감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정말 이 기라성 같은 네 배우를 5년 만에 다시 스크린 속으로 불러내줬으니까요. 그리고 건강해 보여서 더 반갑죠. 근데 이 여배우들의 나이, 실제 나이를 좀 볼까요? 호텔 CEO로 등장하는 제인 폰다가 86, 그리고 달달한 로맨스의 주인공 다이앤 키튼이 77, 그리고 전직 판사였다가 은퇴한 캔디스 버겐도 77, 또 사랑스러운 셰프 메리 스틴버겐이 70, 그래서 4명을 다 합친 평균 나이가 77.5세입니다. 근데 정말 그렇게 안 보이죠? 한 60대 초반 정도로 보입니다. 어쨌든 연기는 물론이고 패션, 그리고 각자 개성 있는 스타일을 통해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네 배우들의 그 엉뚱 발랄한 이야기 속으로 지금부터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빌 홀더만 감독이 우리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겠죠. 그래서 마치 운명은 개척하라고 있는 거야 라고 외치는 듯한 주인공들, 이들은 예측하지 못한 긴 시간 팬데믹 상황을 견디면서 아쉬운 대로 줌을 통해서 서로의 안부를 묻고 위로하고 그러면서 소소한 일상을 나누죠. 그러다 드디어 캐롤의 집에 다시 모인 북클럽의 4인방, 그 자리에서 비비안이 약혼 소식을 전하자 캐롤은 그녀를 위한 싱글 파티로 그 이탈리아 여행을 제안하죠.
이제 영화 첫 장면에 이제 나이 든 여자들이 여행을 떠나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방학 때 엄마가 이제 거의 이제 90이세요. 근데 엄마하고 언니하고 저하고 셋이 제주도 여행을 지금 계획을 해가지고 티켓을 끊어놨는데 나이 든 여자들이 여행을 가면은 저런 모습일까? 이제 좀 그런 생각도 사실은 좀 들었고요. 오늘 그 여행 그 중간중간에 영화의 그 음악 노래가 나오잖아요. 너무 귀에 익숙한 멜로디들이 정말 흥겨웠고, 사실 이게 정말 저희들끼리만의 공간이고 제가 조금 많이 좀 친숙했다면은 갑자기 몸이 막 움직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드디어 레오나르도 다빈치 공항에 도착한 네 여인, 로마 거리를 걸으며 예비 신부 띠도 두르고 베일도 쓰고 그리고 황혼을 바라보면서 모두 역시 오길 잘했다고 감탄을 자아내죠.
Wow. I don't think there's an ugly street in this entire city.
No.
No.
I don't think so.
Right. Oh.
And look.
제법 규모가 큰 웨딩드레스 샵에서 4인방은 다양한 드레스들을 감상한 다음 비비안에게 환상적으로 어울리는 바로 이 드레스를 선택하죠. 그리고 나와서 로마 광장에서 와인을 즐기며 다음날 행선지로 거리의 화가가 추천하는 이탈리아의 보물과도 같은 도시 베니스로 향하기로 의견을 모읍니다. 와, 베니스 좋죠. 헌데 들뜬 마음으로 로마역에 도착하지만 역사 직원으로 변장한 남성들에게 그만 짐을 맡기는 실수를 합니다. 그것도 팁까지 <laughs> 줘가면서 말이죠. 베니스 산타루치아 역에 도착해서야 본인들이 사기당한 걸 알게 되고, 그렇지만 또 쿨하게 자신들의 처지를 연금술사의 주인공 대사에 빗대서 표현을 하죠. 절도의 피해자가 될지 보물을 찾는 모험가가 될지 이러면서 <laughs> 기왕에 벌어진 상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데요. 베니스의 아름다운 풍경들이 이 분위기를 보태줍니다.
Yes.
자, 이 장면을 보실까요?
I don't think I know anyone who's done anything like
And why not, right?
호텔바에서 우연히 만난 전직 철학교수 우스만과 샤론.
this. Is how act as if, why not?
왜 안 돼? 정신. 결국 모든 두려워하지 말고 앞으로의 인생 내가 결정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해주는 대목이죠. 우스만 교수의 초대로 만찬에 합류하게 되는 네 여성. 멋진 밴드와 음식이 차려진 파티에서 이들은 각자의 사랑과 인생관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 결혼 당사자인 비비안의 대사가 인상적이죠. 서로 사랑하고 충실하지만 자기 인생도 있는 거잖아. 중요한 건 선택이야. 이러는데 글쎄요.
영화하고 또 연관시키면은 결혼을 해서 행복한 사람이 있고 결혼을 해서 부담을 느끼는 사람이 있고 또 결혼을 뭐 결혼식이 문제가 아니고 결혼과 마찬가지로 부부처럼 살지만 굳이 결혼식 뭐 결혼 뭐 어디 저 호적 올리고 이거에 매달리지 않고 사는 사람도 있고 각자는 선택의 문제고 각자가 부담 안 느끼고 안정감 느끼면 그게 전 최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거는 선택 나름이니까 다 좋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우스만의 멋진 노래와 캐롤의 아코디언 연주로 고조된 만찬을 마무리하고 다음날 렌트카로 피렌체를 거쳐서 최후의 목적지인 토스카나로 향하는 친구들. 역시 차 안에서도 많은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특히 투병 중인 남편에 대해서 매 순간 노심초사하는 캐롤에게 친구들은 닥치지도 않은 일 때문에 너의 지금을 망치지 말라는 조언도 해주죠. 그리고 덧붙이기를 인생은 예측 불가야. 그런 깜짝쇼 덕분에 인생은 살만한 거고.
저는 영화 보는 내내 한 1시간 40분 동안 가슴이 막 벌렁벌렁하고 엄청 벅찼고 오늘 엄청난 응원을 받고 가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빠담빠담.
오늘 여기 온 게 나한테는 아까 뭐 깜짝 쇼가 있기 때문에 인생은 살만한 것이다. 저에게 오늘 이 시간이 깜짝 쇼였고 그래서 이번 한 주가 아주 살만한 한 주가 된 것 같고 그렇게 살아야겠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해야 되는 일만 하고 사실은 살았어요. 정말 치열하게 쌈 싸우듯이 살았다면 이제 제가 내년 2월에 은퇴를 한 이후에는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꿈을 갖고 30, 40대보다 솔직히 말하면 더 치열하게 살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충분히 가능한 미래입니다.
You know, it's the
아, 헌데 어쩝니까? 진짜 깜짝할 만한 사고가 또 터지죠. 느닷없이 자동차 타이어가 터지는 바람에 친구들은 깜깜한 들판에 던져지고 이런 상황을 결혼에 대한 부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려는 비비안에게 친구들은 별수 없이 그동안 감춰왔던 비밀을 털어놓습니다. 실은 비비안의 연인 아서의 부탁을 받고 다음날 토스카니에서 두 사람의 결혼식을 치르도록 이를 착착 진행시켜 왔다는 것이죠. 비비안은 당황할 수밖에요.
Viv? What are you thinking, Slim? Oh, yikes. A surprise wedding, and this happens.
헌데 때마침 부정적인 신호를 만회하듯 이들을 구해줄 경찰차가 나타납니다. 비비안은 이 상황조차 또 연출된 거라고 믿고 젊은 경찰을 성희롱하다가 그만 네 여자 모두 경찰서에 끌려가 유치장 신세를 지게 되는데요. 넘어진 김에 쉬어간다고 했나요? 조용한 밤 시간, 친구들은 그동안 마음에 묵혀왔던 그러나 진심 어린 쓴소리들을 서로에게 건네죠. 그리곤 샤론이 결론처럼 운명 타령을 하는 친구에게 가장 쓴소리를 뱉어냅니다.
우주랑 운명 핑계 이제 그만해. 운명이 아니라 우리가 50년 지기라 가능했어. 서로에 대한 애정으로 가능했던 거라고.
영화는 정말 유쾌하게 봤고 너무 <laughs> 재밌었고 지금 영화를 보니까 정말 이태리가 너무 새로워요. 그 나이에 저렇게 70대에 저렇게 여행을 하고 자기의 그 삶을 돌아보고 즐거움을 추구한다는 거는 딱 하나 기억나는 거 아까 얘기했죠. 운명을 믿지 않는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아까 그거 보면서 아라비아 로렌스의 그게 딱 떠오르는 거야. 그 영화를 보고 제가 딱 하나 기억하는 건 그 사막을 갈 때 누구도 그 사막을 가서 살아 돌아온 사람이 없다 할 때 그 로렌스가 한 얘기가 운명은 스스로 개척하는 것이다. 아까 보니까 운명에 대한 얘기들, 야 이건 운명이 아니야, 이건 운명이야. 그런 그 친구들 간에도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래 정말 운명이란 내가 어떻게 살고 내가 어떻게 그 개척하냐가 딸렸다는 것이 오늘 공감이 갔어요. 굉장히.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이탈리아를 두 번 갔다 왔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친한 친구들하고 간 게 아니고 하나는 모임에서 갔고 하나는 동생들하고 이렇게 갔는데 이렇게 진솔하게 허심탄회하게 자기 인생관이며 생활, 철학 그런 얘기를 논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아쉬워서 아, 내년이나 내후년쯤에는 절친들하고 꼭 가서 좀 흉내를 내봐야 되겠다.
다음날 아침 전에 짐꾼들에게 사기당한 사건을 맡은 경찰서장이 이들을 찾아오죠. 짐 속에서 다이앤이 챙겨온 남편의 유고를 들어보이며 이건 엄연한 불법이라고 겁을 줍니다. 비비안은 또 이 상황을 기다렸다는 듯이 투덜대죠. 이건 자신이 결혼을 못하게 될 운명이라는 거죠. 보다 못한 샤론이 이번엔 엉뚱하게도 경찰서장을 향해서 화살을 날립니다. 당신 선한 영웅이 되겠다고 경찰 된 거 아니냐. 뭐든 해봐라. 여전히 믿음의 근거가 있을 거라 간절히 바라는 유치장 안 이 네 여자를 위해서 용감한 일, 예상 밖의 일, 뭐든 해봐라. 이렇게요. 샤론의 이 반부탁, 반협박조의 말에 넘어가서 경찰서장은 그만 빗장을 풀어줍니다. 영화 속에서 그 서장님의 역할이 굉장히 컸는데 같은 경찰로서 어떻게 느끼셨나요?
예. 뭐 충분히 좋은 일 했죠. 잘했잖아요. 아, 다 잘하시더라고요. 일단은 뭐 약간 <laughs> 여운도 남기고 <laughs> 또 헬기도 태워다 주고 아주.
근데 가능한 일입니까? 경찰로서?
그게 헬기는 못 태워주고 비행기 못 태워주지만 뭐 또 꼭 헬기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뭐 예를 들어 자가용 태워줄 수도 있고 순찰차를 태워줄 수도 있고 그 방식의 문제지 실제로 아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laughs> 연세가 드셔서 그런지 아주 재밌으시더라고 그분이.
우여곡절 끝에 무사히 결혼식장에 도착한 친구들 서로 부둥켜 안고 이번 여행이 최고의 싱글 파티였음을 확인하죠.
캐롤의 남편 브루스와 다이앤의 연인 미첼까지 도착해서 모두가 행복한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데 이번엔 주례를 맡은 신부님이 사라져버립니다. 아, 진짜 모두가 난감해하는 순간이죠. 그런데 또 우리의 샤론이 판사 명함 뒀다 뭐하냐며 주례를 서겠다고 자청을 하죠. 이제 정말 해피엔딩만 남은 상황. 헌데 이게 또 무슨 일입니까?
Will you not marry me?
There's nothing I love more.
사랑하지만 결혼이라는 제도에 묶이고 싶지 않은 비비안, 그런 그녀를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예비신랑 아서, 이들의 사랑도 멋지지만요. 반대로 한 번도 결혼한 적 없지만 사랑 하나면 충분하다면서 남은 인생을 다이앤과 부부로 지내고 싶어하는 미첼. 단 1초도 망설임 없이 청혼을 받아들이는 다이앤. 미첼은 그녀를 향한 사랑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하죠.
You don't follow that. You just ride alongside of it. And you thank your lucky stars every day.
이해 안 해요. 받아들이는 거죠. 와, 정말 더블로 멋집니다.
하여튼 오늘 영화는 시종일관 유쾌하고 로맨틱한 영화였잖아요. 하여튼 태어나서 드레스 입은 안 결혼식은 처음 봤어요. 근데 그 선택은 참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공감이 됐고, 또 동시에 그 자리에서 생각지 않은 결혼식을 한 사람도 역시 굉장히 사랑스럽고 그랬습니다. 영화를 보고 나서 일단 이태리를 가야 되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역시 인간관계나 사랑이나 이런 것은 그 순간의 선택을 참 잘 해야 되겠구나. 짧은 선택이 얼마나 긴 그 여운을 각자에게 주는지 그런 것도 느꼈습니다.
저는 영화를 유쾌하게 보고 굉장히 감동적으로 봤고요. 그리고 굉장히 위로를 받았습니다. 저는 몇 분 아시는 것처럼 중동 지역에서 <laughs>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이스라엘과 요르단에 가서 정말 열심히 살았어요. 잘은 못 살았어요. 진짜 열심히 살았어요. 새로운 지역을 개척하고 막 이러는 것을 겁내지 않았어요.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전쟁이 나고 분쟁이 있을 때마다 주저앉았다면 그렇게 살지 못했을 텐데 운명에 안주하지 않고 나의 결정을 생각하고 나름 열심히 살아왔던 저한테 너 잘 살았어 라고 얘기해 주는 것 같았어요.
박수.
그래서 좀 사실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네.
마지막 부분에.
아, 우리 응원의 박수.
이상입니다.
What are we doing next?
I don't know, but I know one thing. We're not going to leave it up to fate.
저는 이제 그 우연히 그 넷플릭스 드라마 중에 지금부터 시작일까라는 그 중년 여성들 4명이 이제 각자 양육 문제, 남편과의 문제, 일 문제로 각자 이렇게 생활하는 걸 리얼리즘을 많이 섞어서 줄리 델피가 글을 쓰고 자기가 주연을 맡고 감독까지 한 그런 시리즈인데, 그걸 보면서 야, 아직도 50대 중반이나 60대까지는 우리가 정말 해결해야 되고 선택해야 하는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영화를 보면서 60이 넘어가고 70, 80이 되면서는 선택할 일이 많지 않다는 거, 그 다음에 자유로운 시간이 많이 주어진다는 거, 이게 굉장히 축복의 시간이 아닐까. 그동안 잘 살진 않았지만 굉장히 다들 열심히 사셨다는 거에 공감을 하시잖아요. 앞으로 더 좋은 시간들이 펼쳐질 거라는 그 기쁨, 우린 그거를 즐길 각오만 되어 있으면 된다. 그런 걸 또 이렇게 희망적인 메시지도 얻은 영화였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덕분에 영화가 더 풍요로워졌고, 예, 오늘 이 자리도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의 인생 서로 자축하는 의미에서 박수.